반갑습니다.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중고시장이 커질수록 중고사기는 기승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중고거래 같은 경우는 가능하면 직거래가 안전합니다. 아니라면 중고 사이트에 안전결제 서비스를 이용하는 게 서로 구입하는 사람이나 파는 사람도 안심하고 중고거래를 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최근 들어서는 위조품, 레플리카라고도 하는데요. 명품들을 팔면서 진품도 아닌 위조품을 파는 그러한 사기들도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들을 보니까요. 연합뉴스 기사인데요. 부산 사하경찰서는 사기 등의 혐의로 A씨와 B씨 두 명을 구속해 송치했다고 십일 일 밝혔습니다. 내용들을 보니까요. 중고거래 사이트에 물품 판매 게시물을 복사해 다시 올린 후에 구매자가 판매자에게 돈을 송금하면 자신이 송금한 것처럼 속여서 물건을 가로채는 이른바 삼각사기 수법이라고 하는데요. 사기 혐의를 받고 있다고도 하는데요. 보통 중고거래할 때 택배거래를 많이 하는 것도 상식입니다. 또한 구매자든 판매자든 송금을 받고 택배를 먼저 보내느냐, 택배를 보내고 송금을 받느냐, 이런 문제로 설왕설래하기도 하는데요. 최근 많이 하는 중고거래 사이트 당근 같은 경우는 당근페이를 가입한 구매자나 판매자들은 안심결제 서비스를 하면 당근에서 구매 금액을 보관하고 있다가 물건을 보내고 송장을 보내면 받은 분이 구매 확정을 하지 않아도 삼 일 후에는 자동으로 판매대금이, 판매대금이 판매자에게 돌아오는 안심결제 서비스를 시행하고도 있는데요. 단지 최근 들어서 보면 명품들을 위조품으로 속여서 파는 그러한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또한 택배 사기도 많다는 점 꼭 참고하시고요. 가능하면 한 푼이라도 저렴하게 사기 위해서 중고 사이트를 이용한다고 하면 직거래나 아니면 중고 사이트의 안전거래 서비스를 이용하는 게 그나마 안전하게 중고거래 할 수 있는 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습니다.